우와, 우와. 두려워. 그들이 오고 있다고. 무서운 대군대가 삼 차 대전이 펼쳐질 거야. 대군대가 바로 병맛 시뮬레이터. 병맛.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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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전투 시뮬레이터 병맛의 진수로 달리는 그런 게임이죠. 수많은 유닛들이 생겼고요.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되게 변했어요. 맵도 이렇게 막 자유자재로 고를 수 있고 더 병맛으로 변했어. <laughs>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어떤 유닛이 새로 생겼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바이킹 쪽에 가면 headbutter? 얘들은 박치기, 박치기 세리는 병사들입니다. 박치기 대 박치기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떤 병맛적인 놈들이지 나도 궁금해. 자, 시작입니다. <laughs> 냈다 박아! <laughs> 냈다 박아! 박아! 아! 아! 아, 그렇습니다. 박치기. <laughs> 자, 그리고 바이킹 쪽에 가면 끝내주는 게 또 생겼어요. X! 등발이 등발하며 곰, <laughs> 곰가죽 뒤집어 썼어. 자, 그리고 spear thrower라고 창 던지는 놈이 또 생겼어요. 얘들은 창을 찌르는 게 아니고 던져버려. 자, 가봅시다. 빠르고. 어, 엄청난 덩치. 이 정도면 뭐 거의 최홍만, 최홍만급이네요. 오! 오, 근데 창 던지는 것도 제법 세. 으아, 도끼로 내리찍어라! 내리찍어! 야, 근데 포스가 장난 아니다. 진짜 거인이네, 거인. 뭐 중세시대 막 이런 걸로 치면 엄청난 거인이 막 이 미터 넘는 도끼 들고 막 내리찍는 그런 겁니다. 물론 여기서는 병맛으로 표현되었죠. 이 게임은 원래 그런 게임이니까. 바이킹 둘러봤고요. 바이킹에서는 새로 나온 캐릭터 다 해봤습니다. 그러면 십자군. 여기는 도둑놈이 생겼습니다. 도둑. 단검 들고 막 단검 들고 쏘시는 애예요. 그리고 또 새로 생긴 애가 음... 아, 이쪽엔 얘밖에 없네. 자, 그럼 단검이랑 footman 한번 붙어볼까요? 스타트! 와, footman은 오, <laughs> 멋있는 멋있는 가면까지 썼네. 오, 와, 투구까지 뒤집어 썼어. 오, 야, 도둑이 이렇게 세? 역시 도둑은 크리티컬 데미지야. 뒤를 잡아라, 뒤를 잡아라. 도둑이 이길 것 같죠, 왠지? 아, 근데 얘들 상태가 좀 영 좋아 보이진 않네요. <laughs> 니들 언제까지 돌 거니? 대단하다. 니들의 에이아이는 변하지 않았구나. <laughs> 도둑과 footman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 그리스 병사. Spearman, shield, chariot. 아, 얘들은 똑같네요. Spearman을 근데 배치를 이쁘게 할 수가 있어. 예전에는 막 한 칸씩 그렇게 놓았었잖아요. 이제 스파르타! 영화에서처럼 사이사이로 배치되나? 오. 어, 이런 식으로 돼. 에이시아.
태권도! <laughs> 태권도가 생겼습니다. 태권도. 아, 제작자 여러분, 이거 한국에서 인기가 있다는 걸 아셨던 걸까요? 태권도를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태권도 공인 발차기 화랑의 후예들 달렸거라! 애들 뭐 쓰고 있냐? 헤드기어 쓰고 있어. <laughs> 올림픽 때 쓰는 거. 헤드! 발차기! 하! <laughs> 태권도가 아니고 이거 거의 뭐 택견 같은데요, 무술은? 얍! 돌려차기, 뒤돌려차기! 칠백육십 도 회전! 허자짠! 사 대 일! 오, 대단합니다. 우리 발차기 실력. 역시 화랑의 후예들. 자, 그럼 태권도를 꺾을 자 누가 있겠나? 사무라이 원래 있었지. 자, 닌자! 닌자! 바로 닌자입니다. 얘들은 원거리 공격이니까 한 이 정도만 세워볼까? 따또! 자, 개인적으로 태권도 이겼으면 좋겠는데. 어! 맙소사. 이게 말도 안 돼. 닌자한테 완전 발려버리다니. 닌자 말고 화차 원래 있었고, 사무라이 마스터? 사무라이 마스터가 있네요. 얘들은 그냥 사무라이고, 어, 뒤에 국기 꽂고 있구나. 키도 좀 더 큰가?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오! 몸빵도, 오! 덤블링 하면서 칼로 썰어버. 사무라이 마스터 강력합니다. 그전에도 사무라이가 공격력이 좋아서 선호했던 캐릭터 중 하나였는데 사무라이 마스터는 굉장히 해버렸댔을까? <laughs> 자, 그러면 사무라이 마스터 옆에는, 아, 다들 이 마스터분들께서 닌자 마스터와 셰피야 태야호 왔어. 자, 닌자 마스터 칠백 원으로 이백 원 더 비싼데요? 얘를 한번 배치시켜볼까? 키는 사무라이가 더 큰 것 같아. 근데 몸빵이 좋으니까 못 이기겠지? 아무리 닌자 마스터라도. 가보도록 할게요. 오! 야, 이거 따발총 쏘는데 따발총? 거의 따발총. 야, 뒤로 막 가면서 날려라! 날려라! 누가 이길 것인가? 화자! 화자! 몸에 표창 꼽히는 수준 보수 선인장 됐어요. 선인장 됐으네. <laughs> 결국은 닌자 마스터 이겼네요. 와, 닌자 마스터 세다. 자, 아시아 쪽에서 나온 유닛은 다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나폴레온 중세시대 어떤 게 있을까요? Cannon screw, barrel roller? 드럼통 굴리는 작자입니다. 이걸로 깔아뭉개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닌자가 워낙 몸빵이 좋으니까 얘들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좀 더 많이 go! 야, 서커! 뭐지? 자, 원거리는 안 될 것 같고 쟤들이 자폭하는 애들인가 본데 드럼통에 기름 담아가지고 살살살살 갔다가 빵! 자, 그렇다면 저 화력을 시험해 볼 수 있게, 아유, 안타깝지만 태권도 찡을 여러 마리 배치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태권도 화랑의 후예 찡 go!
와! 와! 오! 지금 뭐 레드팀 태권도가 이겼다고 뜨는데요. 저 불바다에 뛰어들었으니까 아마 다 죽었겠지. 와, 얘도 전술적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유닛수가 추가된 엠아이에스씨. 뭐의 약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laughs> 자, Peasant 여전히 있고요. Barbarian, Farmer, Boxer, Chicken Man. 아, Chicken Man 또 오랜만에 보네. 이 내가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까? 힐러리? <laughs> 힐러리가 있어? 어! 힐러리 아줌마! 진짜 힐러리 아줌마! 이건 왜 이런 겁니까? 이거 도대체. 이 게임. 트럼프. <laughs> 트럼프가 있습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추후에 한국에서 인기 많으면 뭐 모근의 캐릭터 생기는, 아, 조심해. 자, 힐러리랑 트럼프 캐릭터가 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싸우나 한번 볼게요. Go! 아, 음성 지원 대 음성 지원. <laughs> 아, 지금 순식간에 지나가서 정신 없었는데, 아니 뭐 음성 지원되네. 자, 뒤에 소리를 좀 잘 들어볼게요. 둘이 지금 유세 후보하는 것 같이 둘이 싸우는 거 아닌 겁니까? <laughs> 자, 아무튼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 힐러리는 투표용지인지 뭐 우편인지 뭐 우편 봉투로 막 던지고, 트럼프는 쌍, 쌍 엠 십육으로 그냥 갈겨버리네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엠 십육, 엠 십육? 와, 얘들은 진짜 그냥 병사네. 마린인가 마린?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아우, 세다. 사거리가 엄청 기네 엠 십육이. 아, 죽진 않았어. <laughs> 이게 사거리는 긴데 파괴력은 약한가 봐요. 아니면 얘들이 몸빵이 센 건가? 애들 막 밀어내네. 어, 그리고 보니까 지도가 끝이 있어요. 어? 여기 떨어지면 죽는구나. 밀어서 죽일 수도 있겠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엠 십육. 와, 강력해서 얘들을 이길 자가 있을까 싶어요 지금. 메이웨더다, 메이웨더. 슈퍼 박서. <laughs> 어떻게 생겼죠? <laughs> 와, 손에다가 지금 슈퍼 슈퍼 글러브 찼는데. 자, 엠 십육은 원거리니까 우리 그러면 일반 박서 있나? 어, 일반 박서를 한번 붙여볼게요. 일반 박서 다수. 그래도 슈퍼 박서니까 한번 붙어보자. Go! 메이웨더 대 아마추어. 우와자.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여러분, 이걸 보고 바로 양민 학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아, 장난 아니다. 그러면 슈퍼복서가 한 마리가 몇 마리의 복서를 이길 수 있을까요? 네 마리까지 이길 수 있겠지. 다구리지만 슈퍼복서잖아. 가봅시다. 메이웨더, 메이웨더. 우와, 우와, 엄청 빨라. 손이 빨라. 오! 옆으로 봤어? 사삭 봤어 이거? 대단해 메이웨더. 사 대 일도 이긴단 말이야. 그럼 잠깐만 보자. 십일 대 일은 못 이기겠지. <laughs> 가자. 아무리 메이웨더라도. 아이고, 아, 다구리. 아유, 미안해. 아이고, 잘못했어. 허, 아이고, 야야, 아유, 아이고, 야, 다구리 아프다. 어, 맵소사. 십일 대 일 이겼나? 뭐 어떻게든 되겠죠. 바로 고! 해! 아! 아, 실수로 복서 한 마리 심었네. 아무리 제 아무리 메이웨더라도 이런 집단 다구리는 당할 수가 없겠지. 아파! 아야, 머리 땡기지 마! 바지, 바지가랑이 잡지 마! 아이고, 야! 아유, 누가 내 뒤통수 때렸어. 어! 허자! 화! 한 명씩 덤벼라! 한 명씩 덤벼! 빛나는 주먹 보십시오. 빛나는 글러브. 얘 원펀맨 아니야? 때려! 하다다다다! 오! 방금 이렇게 때렸어. 후드러패기! 와, 끝내줍니다. 와, 지금 도대체 몇 마리를 잡은 거야? <laughs> 그래, 네가 짱 먹어라. 인정합니다. 와, 이거 메이웨더 끝내준다 진짜. 치킨맨맨. 와, 치킨맨맨 오랜만이다. 치킨맨맨 대 메이웨더 붙으면 그래, 그래도 치킨맨맨 이기겠지? 와, 저 붙어서 때린 거 보소? 잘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야, 근접전 인파이터에 인파이터 착 달라붙어가지고 계속 때리네요. 팝콘들, 팝콘들이 지금 팝콘들이 튀겨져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메이웨더가 이겼어. 대단한 놈. 와, 못 당하네. 이건 뭐야? 슈퍼 피센트? 갑시다. 아니, 슈퍼맨이다. 진짜 슈퍼맨. 방금 나라, 나라라 아니었어, 슈퍼맨? 슈퍼 피센트 지금. <laughs> 일반인 세계에선 아주 강력한 슈퍼 피센트였지만 메이웨더를 만나고 지금 당황하고 있네요. 근데 얘들 아무리 봐도 싸우는 것 같지 않지? 어! <laughs> 메이웨더가 이겼네? 아, 슈퍼 피센트 뭐야? 잠깐만, 슈퍼 피센트를 일반 피센트랑 붙여볼까? 공격이 슈퍼맨 펀치. 아, 이런 거였구나. 슈퍼 피센트는 슈퍼맨 펀치였어요. 야, 그래도 지조는 내가 보기에 얘야, 얘. 어, 얘를 당할 자가 많이 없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끝으로 남은 유닛 다크 피센트? 가격은 무려 이만 원? 와, 포스 보소.
불타오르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어떤 놈일까? 뭐야 이거? 내가 뭘 본 겁니까? 야, 지금 뭐 지금 밑에서 창이 올라와서 찔러버린 것 같죠? 한 마리로는 택도 없겠다. 지금 이 정도. 자, 가보도록 할게요. 오, 오! 장난 아닌데? 창 찌르기네, 창 찌르기. 암흑 찌르기. 와, 진짜 세다, 슈퍼 피센트. 야, 얘는 그냥 짱 먹는데? <laughs> 얘 그냥 지존인데? 자, 그러면 슈퍼 피센트를 도대체 이기려면 <laughs> 박스가 몇 마리 필요할까요? 일반, 일반 뭐 쩌리들이죠. 쩌리들 몇 마리가 필요할까? 자, 고! 어떻게 될 것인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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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잔인해! 잔인해! 대단합니다. 거의 막 악마의 악마 소환사네요. 악마 소환사. 우와, 우와, 와, 악마의 소환사. 하하하, 짱이네요. 와, 진짜 병맛 <laughs> 병맛 게임이야. 어떻게 이런 캐릭터를 만들 생각을 했지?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다음부터 싱글을 쫙쫙쫙쫙쫙쫙 또 한번 깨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전투 시뮬레이터 요번에 대박 업데이트 어떠셨습니까? 정말 신박하고 병맛한 캐릭터들이 많이 생겼죠. 앞으로 좀 더 코믹하고 화끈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전투 시뮬레이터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부터 싱글 파바박 깨볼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